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시티의 구단주인 만수르의 계획이 발표되면서 세계 축구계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맨체스터 시티의 한국 선수를 대거 영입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한국 선수들의 뛰어난 실력과 프로의식을 높이 평가한 결정으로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만수르가 이런 결정을 내림에는 어떤 이유가 더 숨어 있을까요? 그리고 그의 영입 리스트에 올라있는 선수는 과연 누구일까요? 안녕하세요. 특급 코리안입니다. 최근 만수르의 일명 갈락틱 코리안 계획이 공개되면서 많은 전문가들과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선수 영입 배경, 손흥민의 영향. 만수르 구단주가 한국 선수 영입을 결심하게 된 배경에는 현재 토트넘에서 활약 중인 손흥민의 영향이 컸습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그간 꾸준한 실력과 뛰어난 인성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만수르는 손흥민의 활약을 직접 눈으로 확인한 후 한국 선수들의 가능성을 더욱 높이 평가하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훌륭한 선수일 뿐만 아니라 그의 성실한 태도와 팀을 위한 희생정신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 선수들이 이러한 프로의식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매우 매력적이었어요. 만수르 구단주는 이렇게 말하며 손흥민을 통해 한국 선수들의 우수성을 깨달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만수르 구단주의 이번 한국 선수 영입 계획의 첫 번째 목표는 당연히 월드 클래스 손흥민입니다. 이미 수년간 본인의 가치를 증명했고 그가 최고의 선수라는 것에 이의를 제기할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이대로 토트넘에서 레전드로 남는 것도 좋겠지만 성공적인 선수 생활의 활용점정으로 맨시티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만수르는 절대 원픽인 손흥민 이외에도 추가로 4명의 선수를 더 영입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만수르의 쇼핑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을까요? 만수르의 쇼핑리스트 첫 번째, 황희찬. 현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울버햄튼 원더러스에서 활약 중인 황희찬은 강력한 체력과 폭발적인 스피드로 유명합니다. 그는 상대 수비를 흔들며 중요한 순간마다 결정적인 골을 넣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맨시티의 공격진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황희찬은 특히 울버햄튼에서 적응 기간을 거쳐 팀의 주요 선수로 자리 잡으며 다수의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폭발적인 돌파력과 적극적인 수비 가담은 팀의 전술적 다양성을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만수르의 쇼핑리스트 두 번째, 이강인.
현재 프랑스 리그원의 파리 생제르맹에서 활약 중인 이강인은 기술적 능력과 창의적인 플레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정교한 패스와 드리블 능력은 맨시티의 미드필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강인은 파리 생제르맹에서 뛰어난 볼 컨트롤과 비전으로 여러 차례 결정적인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었고, 그의 창의적인 playmaking은 PSG의 공격 루트를 다변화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만수르의 쇼핑리스트 세 번째, 이재성. 독일 분데스리가의 마인츠에서 뛰고 있는 이재성은 강한 체력과 넓은 활동 반경을 자랑합니다. 그는 중원에서의 안정감과 수비 능력으로 팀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수라 평가됩니다. 이재성은 마인츠에서의 꾸준한 활약을 통해 팀의 중원을 책임지는 핵심 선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전방 압박과 수비에서의 기여는 팀의 전반적인 안정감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수르의 쇼핑리스트 마지막 네 번째, 조규성. 현재 덴마크 수페르리가의 미트윌란에서 활약 중인 조규성은 뛰어난 골 결정력과 공중볼 장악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득점 능력은 맨시티의 공격 옵션을 더욱 다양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조규성은 미트윌란에서의 짧은 시간 동안 다수의 골을 기록하며 팀의 주전 공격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강력한 피지컬과 뛰어난 위치 선정 능력은 팀의 공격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만수르 구단주는 한국 선수들을 영입하기 위해 다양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선수 영입을 넘어 한국 축구의 장기적인 발전을 도모하는 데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맨시티는 한국 내에서의 스카우팅 활동을 대폭 강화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전문 스카우트 팀을 구성하여 한국 축구리그 및 유소년 팀을 정기적으로 관찰하고 유망주 발굴에 힘쓸 계획입니다. 훈련 시설 투자도 아낌없이 지원할 예정입니다. 한국 선수들이 영입 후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맨시티는 한국 현지의 첨단 훈련 시설을 설립할 계획입니다. 이는 영입 선수들이 맨시티의 훈련 방식에 익숙해지도록 돕고 동시에 한국 축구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만수르 구단주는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해 유소년 축구 아카데미를 설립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카데미는 젊은 선수들이 체계적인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며 맨시티의 축구 철학을 전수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한국과의 축구 교류를 강화하기 위해 맨시티는 한국에서 정기적인 친선 경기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는 한국 축구 팬들에게 맨시티를 가까이에서 경험할 기회를 제공하고 양국 간의 축구 교류를 활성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맨시티는 K리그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 양국 리그 간의 교류를 확대할 계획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 리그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양국 선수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만수르는 단지 축구뿐만 아니라 한국의 다양한 문화적 측면에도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한국의 음악, 음식, 전통 문화 등을 언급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정말 매력적인 나라입니다. K-팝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 창의성과 열정은 놀랍습니다. 또한 한국 음식은 건강하고 맛있으며 한식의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어서 좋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와 현대적 감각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만수르는 이렇게 말하며 한국 문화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또한 한국의 역사와 전통에 대한 존경심을 표하며 한국인들의 강한 의지와 공동체 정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한국인들은 매우 강한 정신력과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축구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성공을 이끄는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수르는 이렇게 말하며 한국 선수들이 맨시티에 큰 기여를 할 것이라는 확신을 나타냈습니다. 만수르 구단주의 이러한 계획은 축구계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그의 결단이 한국 축구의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 축구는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만수르 구단주의 이번 결정은 한국 선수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축구 해설가 마이클 오언은 이렇게 평가하며 이번 영입 계획이 한국 축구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한국 축구 팬들 역시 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 팬은 맨시티 같은 명문 구단에서 우리 선수들이 뛰는 모습을 상상하면 정말 흥분됩니다. 특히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 이재성, 조규성이 같은 팀에서 활약하는 모습은 꿈만 같아요 라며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만수르 구단주의 이번 결정은 맨시티와 한국 축구 모두에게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의 대담한 결단과 철저한 계획은 한국 축구의 위상을 한 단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한국 선수들이 맨시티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축구 팬들의 기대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맨시티의 밝은 미래와 한국 축구의 성장 가능성을 동시에 볼 수 있는 이번 영입 계획은 축구 역사에 큰 획을 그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만수르 구단주의 대담한 비전이 현실로 이루어지길 바라며 축구 팬들은 그 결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 선수들이 어떤 팀에서 뛰던 특급 코리아는 모든 선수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한국 선수의 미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선수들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특급 코리안 역시 응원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